리님, 멘토님, 수련하다가 신비체험 이런 건 뭔가요? 신비체험이 있으면 특별한 건가요? 아니요, 별, <laughs> 별다른 신비체험은 얘기도 잘 안 하지만은 없다는 게 아니라, 저도 뭐 체험이 없다는 게 아니라 그냥 지나가요. 그것도 그 또한 신비체험 또한 무상한 세계에서 그냥 무상하게 지나, 어, 지나갑니다. 석가모니께서도 뭐 신비체험 없겠어요. 근데 별 말씀 안 하시는 게 본인 이론이 더 주-, 그, 그 뭡니까? 불, 뭐 불법을 전하신 게 그, 그런 원리가 더 중요하죠. 그러더라도 무상고 무하다 또 사라지고 한때 경험이잖아요. 어떤 남다른 현상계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겪을 수 없는 경험을 하시는 건데 그 또한 지나가더라는 거죠. 그래서 신비체험을 뭐 특별하게 여기지 마시고 그냥, 예, 그냥 그래요. 제가 겪어봐도 뭐 영계를 갔다 와도 그냥, 그냥 그, 그 어릴 때는 신기했죠. 근데 뭐랄까 그냥 그 또한 또, 예, 그런 건 잠시 현실 도피하는 기분같이 아, 이런 세계도 있구나 뭐, 예, 예, 이런 느낌이지. 근데 이번 생에 받은 이번 생에 이 어떤, 어떤 집안에, 예, 어떤 지역이 어떤 집안에, 네, 그, 그, 그렇게 해서, 예, 그 한 시대를 한, 한 백여 년을, 백여 년 안쪽으로 내가 이겨내야 되잖아요. 신비체험 했다고 해서 그런 게 아, 안 오는 것도 아니고, 저한테 그 오기로 돼 있는 까르마, 제가 전생에 뭔가, 어, 좋은 업, 선업이든 악업이든 모르죠. 기억이 안 나니까 모르는데 분명히 좋은 것만 오진 않아요. 좋은 것도 오고 안 좋은 것도 오고, 이번 생에 원인이 있는 것도 있지만 없는 게 있잖아요. 원인이 없는 게. 그건 이제 인과의 세계라면서 신이 뭔가 실수하는 건가? 아, 아니겠죠. 예. 그걸 이제 전생 걸로 봐야죠. 내가 전혀 지은 게 아닌데, 예. 갑자기 지나가다가 이렇게, 예, 그냥, 어, 길가에서 낯선 이한테 그냥 뭐 이렇게 묻지마 어떤 폭행이나, 예, 사, 예, 살해를 당한다든가. 원인이 없잖아요. 원인이 없는데 이걸 왜 일어났을까 하면은 아무래도 전생의 원인을 찾을 수밖에 없죠. 예. 그 외에 살펴보면 인과의 세계는 맞아요. 예. 제가 채널을 여는 것도 뭔가를 움직여야 이렇게 제가 마음을 내고 움직이고 해야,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만들어가는 거지만 같이 만들어가니까 원인의 결과니까 이게 하나 쌓이고 구독자가 좀 조금씩 늘고, 예, 뭐가 갖춰지고 컨텐츠가 더 이렇게, 예, 새로운 게 또 이렇게, 예, 또 등장하고 메뉴로, 예, 다 어떤 원인의 결과죠. 그냥 이루어지는 게 없죠. 이런 채널 하나 운영하는 것도 그와 같이, 예.
근데 분명히 현생의 원인이 있는 것도 있는데 어, 또 원인 없이 일어난다. 그건 뭐 전생 걸로 보시는 게 좋, 좋죠. 일단 예. 신이 빠뜨리는 게 있는, 있는 분이 아니라고 생각한다면은. 그러니까 이런 게 더 저는 와닿고 더 그렇지. 신비 체험들은 잠시 잠시 즐겁긴 하고 내가 남다른가? 또 중이병 <laughs> 더 어릴 때는 더 약간 오버했어요. 이렇게. 그렇잖아요. 그 하나 막 뭐 밤에 뭐, 뭐 하나 이렇게 막 그 스크린 떠가지고 보고 그러면은 난리가 나죠. 속으로는 막 이렇게. 이제 뭐 이런 뭐 세상 일은 우습게 보이고 막 이렇게 예, 뭐 이런 공부, 세속의 공부 이런 거, 뭐 학업 이런 거 우습게 보이고 막, 아, 내가 선택을 잘했어 정말로 막. 그러니까 그게 또 무슨 의미를 지금 갖냐는 거죠. 다 지나갔어요. 무상 고 무아의 세계에 지나갔기 때문에 신비체험이라는 게 그냥 그렇더라. 이 인간한테 육신통이라는 기능이 있더라 정도는 이제 확인했죠. 안, 못 보던 게 보이고, 어, 일반인은 못 들을 만한 얘기를 또, 또 와서 들려주기도 하고. 예전에 뭐 한참 공부할 때는 뭐 누구야? 어, 정, 정조? 우리 정조 대왕 있잖아요. 그래도 세종 다음으로 영조가 좀 덜하고 일반인 마음에는 정조가 좀 그래도 그 어떤 조선시대에 어떤 유능했던 임금, 그 지혜로 그 아무튼 지식도 많았고 이렇게 신하들한테 안 지는 임금 뭐 이렇게 이렇게 좀 알려져 있는데 정조가 소성거사다 딱 이렇게 이렇게 했어요. <laughs> 이 귀에 귀에 들려주고 가더라고요. 이렇게 잠깐 들려주고 정조가 소성거사다. 절대 일반적으로 알아낼 그게 뭐 맞다는 것도 아닙니다. 여러분 맞다는 것도 아닌데 정조가 소성거사다. 그래갖고 그때 소성거사가 제가 그 오, 원효스님 그 법호를 잘 몰랐어요. 그래서 찾아봤더니 소성거사 소성거사가 누구야 하고 찾아봤더니 이제 그때 더 제가 어, 어릴 때라 예. 그런 그 역사적인 지식도 좀 덜하고 할 때라 그때 이제 근데 뭐 이걸 뭐 믿을 겁니까? 뭐 말 겁니까? 알 수는 없어요. 그지만 그 정도 레벨들이 왕으로 오는구나 싶기도 하고 만일에 그게 맞다면은 좀 누가 역사적으로 유명한 좀 남다른 임금이었대 하면은 좀 이렇게 칠지 팔지? 원효는 이제 팔지보살 정도 된다고 우리가 알려져 있잖아요. 예. 불가에서 하는 말입니다. 원효, 원효 팔지보살 얘기는. 그러니까 그러면 그 정도 진짜 정도가 좀 그 원효 스님이라면 전생에 대단한데 이거. <laughs> 어, 그럼 세종은 몇, 되게 몇 지보살이 그 오신 거야. 정도가 팔지 정도가 와도 아, 안 되는 건 안 되는구나. 저 시달리고 이렇게 노론, 노론 신하들한테 시달리고 하는 거 보면.
까르마에 이렇게, 이렇게 자유롭지 못하잖아요. 아버지 영조와 사도세, 사도세자 간에 또 이렇게 뭐 이렇게 어, 아버지 아, 아비가 이렇게 자식을 죽이는 그런 일. 거기엔 또 노론, 배후에는 노론이 있고, 예, 또 거기에 또 어, 자기 어, 어머니 혜경궁 홍씨라, 홍씨도 사실은 일부 가담했을 <laughs> 그 집안이 또 어, 어떤 노론 집안이고 또 일부 가담했을 뭔가 이렇게 침묵하거나 침묵으로, 예, 이건 아니더입니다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침묵으로 뭔가 어떤, 예, 그런 걸 했을 뭔가 느껴지잖아요. 예, 그, 음? 예, 왕실의 뭔가 <laughs> 이 비하인드 스토리 뭐 이게 그런 거 생각할 때 칠, 팔지가 오더라도 겨우 좀 참 그래도 남다른 임금이었다 정도 두각 나타내고 간단 말입니다. 그런 거 생각하면은 만일에 그, 그 맞다면은 제, 제 어떤 그 들었던 게. 그러니까 근데 그게 또 그렇지만 그걸 또 어쩔 건데요, 뭐. 소리 들었다고 제가 대단해지는 것도 아니고 우주 법을 이런 뭐, 뭐, 어, 다르마, 다르마나 이데아 이런 이런 천리를 다 이해했다라고 말 그 당시에. 그래서 단학, 단학이 좀 문제, 그 어떤 그 나중에 지나고 보니까 너무 이런 게 빠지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철학적으로 가는 게 더 옳다. 원리를 알고 이치를 알면은 얼마든지 응용이 가능한데 신비체험만 하고 있으면은 또 뭐 신비한 거 안 나오나 이렇게 바라는 마음이 생겨가지고 단학이 좀 그런 쪽으로 에너지가 쌓인 게 그런 쪽으로 자꾸 이렇게 어 뭔가를 찾게 되고 이, 어, 그렇게 좀 저는 좋게는 안 봤어요. 육신통이 적당히 적당히만 그냥 아 이런 것도 우리 인체 안에는 참나와 함께하고 에너지가 더 증, 어, 증대되다 보면은 일어날 수 있겠구나 정도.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닙니다.